고양이가 바퀴벌레를 희롱하고 있습니다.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고 있어요. 죽이지도 않고 살릴 듯 살릴 듯. 먹나? 먹는다. 가지고 놀다가 죽여버렸어요. <laughs> 바퀴벌레를. 다른 고양이가 왔습니다. 잔인한 사료의 현장을 봤나봐요. 바퀴벌레를 가지고 놀다 죽여버리네. 단백질이긴 하니까요. 벌레가 이제 미래의 그 식량이잖아요. 유유히 사라지네요. 안녕. 안녕, 나 좀 봐줄래? 네가 봐주면 구독자가 1000명이 될 것 같아. 이해하니? 그래, 뭘 알겠니? 그냥 네가 가는 거지? 잘가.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.